오늘 말씀은 에스겔 7장입니다. 재앙이로다 끝이 났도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세상보다 더 악하게 변해버린 이스라엘을 그냥 둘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을 통해 세상이 복을 받고 하나님을 알고 생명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셨는데 그 반대의 길을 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변국에 의해 지배를 당하게 하셨고 그로 인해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게 하시려 하셨습니다. 6장 9절에 하나님께서 살려주신 자들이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을 기억하게 됨으로 인해 나타나는 결과가 무엇입니까? 6장 10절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6장 13절에서 14절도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나님을 바르게 알아서 바른 삶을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야 세상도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인도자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깨닫기 위해서는 먼저 심판이 필요했죠. 진짜로 깨달을 수 있는 확실한 심판 말입니다. 오늘 본문은 확실히 끝이 날 이스라엘의 모습을 말씀합니다. 이때는 BC 586년 3차 포로기이면서 성전까지 파괴되는 확실한 멸망의 때를 말합니다. 본문 2절 후반부에 보면 끝났도다, 이 땅 사방의 일이 끝났도다. 5절에는 재앙이로다, 비상한 재앙이로다, 볼지어다, 그것이 왔도다. 6절 끝이 왔도다, 끝이 왔도다, 내게 끝이 왔도다, 볼지어다, 그것이 왔도다. 10절 볼지어다, 그날이로다, 볼지어다, 임박하도다 라고 하시면서 이스라엘의 멸망에 대해 거듭 반복하셨습니다. 끝났다라는 말은 더 이상의 희망이 없음을 의미합니다. 상황이 아무리 힘겹고 어렵더라도 1%의 희망이라도 있으면 견딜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1%의 희망마저 없다면 진짜 끝이 나는 겁니다. 현재 이스라엘은 3차 포로기, 즉 완전한 멸망을 절대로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의 자존심이었던 성전이 파괴되지 않고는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진짜로 다 망하고 포로가 된 후에야 정신을 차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예레미야서를 말씀드릴 때 뭐라고 했습니까? 시드기야 왕은 난공불락의 성으로 불리는 예루살렘만 믿고 느부갓네살이 18개월 동안 토성과 망대를 쌓을 때에도 강팍한 마음을 버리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곧 적군이 성벽을 넘어올 것인데도 선지자를 핍박했고 모욕했으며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니 그런 그들을 살려준다면 그들이 정신을 차릴 수 있었을까요? 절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끝장을 내셔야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왕 끝장을 낸다면 그냥 낼 수는 없는 것 아닙니까? 끝장인지 아닌지, 흐지부지, 심판인지 우연인지 그런 식이면 역시 정신을 차리지 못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앙이로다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전무후무한 재앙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이스라엘을 멸망시키는 바벨론 군대가 너무 잔인하다는 것을 하나님께 질문했습니다. 어떻게 할례받지 못한 백성이 할례받은 백성을 그렇게 잔인하게 죽임을 당할 수 있냐고 말입니다. 하박국 1장 13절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참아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참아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도 잠잠하시나이까. 선지자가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께 질문을 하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잔인한 심판이 임했습니다. 말씀을 드렸듯이 그렇게 해야만 정신을 차리고 그렇게 해야만 본문 27절 중반절에 내가 그 행위대로 그들에게 갚고 그 죄악대로 그들을 심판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이 말씀이 성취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재앙이 하나씩 임할 때마다 이스라엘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게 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4절과 9절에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도 아니하고 벌할 때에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고 하셨습니다. 아무리 미운 원수라도 불쌍한 마음이 들면 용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긍휼, 곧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존의 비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불행하게도 이스라엘은 더 이상의 긍휼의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10절 볼지어다 그 날이로다. 볼지어다 임박하도다. 정한 재앙이 이르렀으니 몽둥이가 꽃이 피며 교만이 싹이 났도다.
여기서 몽둥이는 바벨론을 상징합니다. 바벨론이라는 몽둥이가 꽃을 피울 정도로 기세가 높았다는 뜻입니다. 교만이 싹을 낼 정도로 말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가 절정에 이르렀다는 표현입니다. 그러니 이들이 불쌍히 여겼겠습니까? 긍휼히 여겼겠습니까? 잔인하기 짝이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예레미야 23장 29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말이 불같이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서뜨리는 방망이같이 아니하냐? 하나님의 말씀은 불방망이 같아서 바위라도 부서뜨릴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동일하게 하나님은 바벨론이라는 몽둥이를 사용하셨습니다. 그래서 완악하기 짝이 없는 이스라엘을 사정없이 내리쳤던 것입니다. 정말로 정신을 차리지 않을 수 없도록 말입니다. 15절 밖에는 칼이 있고 안에는 전염병과 기근이 있어서 밭에 있는 자는 칼에 죽을 것이요 성읍에 있는 자는 기근과 전염병에 망할 것이며, 앞선 6장 12절에 먼 데 있는 자와 가까이 있는 자와 남은 자들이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동일하게 밖에 있는 자들과 안에 있는 자들과 성읍에 있는 자들이 심판을 피하지 못할 것이라고 하십니다. 어디 한 구석이라도 안전한 곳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24절에 극히 악한 이방인을 데려왔다라고 하셨는데 이 부분을 공동번역 성경은 못된 백성, 현대어 성경은 가장 무자비한 외적, 현대인 성경은 가장 악한 민족, 영어 성경 NIV는 가장 악랄한 민족이라고 했습니다. 이러니 어떻게 이스라엘이 이들을 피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제국주의자들은 자신의 힘을 악용하여 온갖 부귀영화를 축적했습니다. 소위 모든 금과 은의 주인이 되려고 했습니다. 이스라엘도 동일하게 금과 은을 모으지 않았겠습니까? 자신들의 삶을 윤택하게 하기 위해 환난 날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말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19절과 20절. 은을 던지고 금을 오물같이 여겼고 화려한 장식도 오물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의 재물은 썩어 없어질 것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물은 세상을 살 동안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만 소유하면 됩니다. 과하게 소유할 필요도 없고 넉넉하게 물려줄 필요도 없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지 않으시면 사람들의 모든 수고는 헛사가 되고 맙니다. 25절 평강을 구하여도 없고, 26절 선지자에게서 묵시를 구하나 헛되며 제사장에게 율법도 사라질 것이고 장로들의 책략도 없어질 것이라고 하십니다. 당연합니다. 하나님께서 막으시면 인간의 모든 것은 눈에 보이는 것이나 보이지 않는 것이나 무용지물이 되고 만다는 것을 잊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말씀 앞에서 신실한 자가 되셔서 하나님의 가르침을 따라 성실하게 준행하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